Teenage suicide. Girls. Emotional. Social anxiety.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미니 아쿠아포닉스입니다. 우리 아쿠아포닉스를 한번 방송을 했었잖아요.
네.
아, 그지? 아쿠아포닉스가 상당히 엄청난 시스템이잖아요.
네.
네, 오늘의 아쿠아포닉스는 누구든지 집에서 시도해 볼 만한 미니 어항에다가 할 수 있는 아쿠아포닉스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항을 얼마 전까지는 키우다가 지금은 애가 이제 다 커서 물고기를 이제 안 키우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물고기를 키우기 위해서 우리 박 선생님한테 구피 4마리를 분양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얘를 지금 만들어서 집으로 데리고 갈 거예요. 네, 이 구피 4마리가 박 선생님 집에서 <laughs> 입양을 해왔는데 얘들이 지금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좁은 데서 지금 빨리 탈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것도 기증받았어요. 여기에다가 요 숯 2개요. 요것도 쓰던 건데 <laughs> 네, 이 숯은 씻어서 재활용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요거는 우리 1층에서 예, 수직정원에서 포기 나누기로 해서 생긴 스파트필름 2개를 여기다가 이제 심을 거고요.
수직정원. 네. 스파트. 네.
상추 2개가 여기 이제 들어갈 거예요. 상추를 2개를 이제 동동 띄울 건데 콜크를 레이저 커터로 자를 건데, 우리 원래는 그 원형 커터로 자르려고 했는데 안 됐었죠.
네.
예, 사전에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했는데 콤파스 커터로는 잘리지가 않아서 레이저 커터로 자르는 거를 또 해보러 가봐야 돼요. 그죠?
네.
일단 어항을 꾸며놓고 자르러 가겠습니다.
자르러 갈까요?
일단 어항을 한번 꾸며볼 텐데요. 지금 사전에 저희가 며칠 전에 이 황토볼을 밑에 깔려고 씻어놨는데 아직도 살짝 뿌옇게 보이는데 여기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또 이제 싹 가라앉아서
후예요. 네.
가라앉죠.
깨끗해질 거예요. 공간 구성을 하고 나면 깨끗한 물을 좀 더 부을 거고요. 숯을 이렇게 좀 놓고 스파트 필름을 이렇게 좀 제자리에 놓고 할게요.
스파트. 여기 여기 놓으면 저기
네, 그래서 저는 이 스파트필름을 여기 끼우려고요.
네. 네.
저랑 색깔 똑같은데?
그래요?
네.
그냥 놔두면 돌아다닐 것 같고 물을 더 채우면 뿌리까지 잠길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러면 목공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코르크판 처음 보시죠?
처음 봤어요.
크기가 잘 가늠이 안 되실 텐데 연필,
손.
하...
헉!
왜?
불이 나는데?
불난다고?
<laughs> 무서워.
아, 이게 잘.
한 번 더 해봅시다.
뜯으면 안 될 것 같고. 잘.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결국엔 칼로.
네, 그죠. 아날로그적으로 많은 도구를 썼는데 결국은 칼이었네요.
네. 재밌었어요. 불쇼도 봤기 때문에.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잘라오신 콜크판에다가 상추 모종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끼워봐 주세요. 꽉 끼워주세요. 상추가 빠지지 않도록. 동동동동 띄워주셔요.
배 띄우는 것 같네요.
네. 네.
뿅.
오, 너무 잘 뜬다.
뗏목 타고 나온 상추 마냥. 자, 그러면 이제 물고기를 투입시켜 보겠습니다.
대망의.
자, 그럼 오늘 물고기 어머니, 자, 물고기 좀 부어주십시오.
네. 자, 구피 4마리를 풀겠습니다.
네. 네.
과연 좋아할까요?
그러든지 말든지. <laughs> 자, 이제 물고기는 제 물고기입니다.
그래도
<laughs> 자, 이제 물고기가 저희 집 식구가 됐습니다.
잘 자라라.
좀 어리둥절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어디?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laughs> 친구들 많네요.
네.
숯도 있고 스파트필름이랑 상추랑.
네. 깜짝 놀라는 것 같죠?
네.
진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콜크판에 구멍 뚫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aughs> 드디어 대망의 미니 아쿠아포닉스를 꾸며보는 것까지 해봤습니다. 자, 잘 키워보도록 하고요.
네.
집집마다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서 물고기가 키운 상추를 겨울 동안 뜯어먹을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네.
그럼 이제 여기서 끝 인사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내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